바람이 조금 더 거세지고 있고요. 이 바람에 맞서 두 불도 아름답게 여러분 곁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후 두 번째 낙화놀이가 시작되겠습니다. 불은 예로부터 정화의 의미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깨끗하게 하고 우리가 바라는 소망들을 이루어지는 세상에 아직도 분쟁 중인 곳이 많죠. 세계 평화를 위해 낙화 낙화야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For the golden city of Andong, where Hahoe Village is located. 함께 외칠게요. 하나, 둘, 셋, 낙화!